하, 엄마. 어, 왜? 히로키? 요새 엄마 기운이 없네. 맨날 한숨만 쉬고 있고. 그런 거 아니야. 엄마 팔팔해. 한숨은 그냥 기분 탓인 거 아니야? 아빠가 맨날 늦게 들어와서 그래? 아니야. 그런 거 아니라니까. 그냥 엄마가 오늘 좀 피곤해서 그래. 방금 전에 팔팔하다고 했잖아. 아니, 그게 그냥 엄마가 좀 피곤했나 봐. 하루 자고 나면 괜찮을 거야. 정말? 응. 히로키가 눈치가 빠르구나. 히로키한테 걱정 끼치지 않도록 해야 할 텐데. 그날 밤. 응, 맞아, 엄마. 어쩌면 료고가 바람 피우고 있는 걸지도 몰라. 아니, 물증은 없어. 근데 요새 귀가가 늦고 료고는 일하고 왔다고 하는데 여자 향수 냄새가 나고 좀 이상해. 음, 흥신소에 부탁해볼까 했는데 돈이 좀... 어, 어라? 어, 히로키! 무슨 일이니? 어, 화장실 가려고. 그래, 밤늦은 시간이니까 얼른 자. 응, 알겠어. 잘 자, 엄마. 잘 자렴, 히로키. 나는 스물여덟 살 카오리라고 한다. 요새 남편 료고의 귀가가 늦는다. 향수 냄새를 풍기며 돌아오거나 하는 걸 보면 바람을 피우고 있을 가능성이 높다. 하지만 돈이 없어서 흥신소에 부탁할 수는 없고 나는 일도 다니고 육아도 하기 때문에 내가 직접 조사를 할 수도 없는 노릇이다. 나는 그런 답답한 날들을 보내고 있다. 나왔어. 뭐야, 아직 안 자고 있었네? 어서 와, 코트 걸어둘게. 또 향수 냄새가 난다. 밥 먹을 거야? 됐어, 먹고 왔어. 오늘도 밖에서 먹고 왔구나. 저기 류고. 어? 왜? 할 얘기 있으면 내일 해줄래? 나 피곤해서 그래. 매일 늦게 들어오는데 얘기할 시간이 어디 있어. 아, 알았어. 들어주면 되잖아. 그래서 할 얘기가 뭔데? 당신 혹시 바람 피우는 거 아니지? 뭐? 그게 뭔 소리야? 요새 맨날 늦게 오잖아. 아, 그래서 지금 내가 바람 피우는 거 아니냐는 거지? 내가 전에도 말했잖아. 요새 일이 바쁘다고. 조금만 더 있으면 괜찮아질 거야. 그 후에는 일찍 돌아올 수 있어. 아니, 근데 피곤해 죽겠는데 꼭 이런 대화를 해야겠냐고. 가뜩이나 회사에서도 스트레스를 받는데 내가 왜 집에서까지 스트레스를 받아야 돼? 미안해, 료고. 아, 됐어. 씻으러 간다.
직접 물어봐도 결국 이런 식으로 되고 만다. 어떻게 하면 좋을까? 언제까지고 이런 불안한 마음을 안은 채 살아가는 것도 싫은데. 그렇다고 딱히 방법이 있는 것도 아니고. 다음 날. 일어났니, 히로키? 어?
응, 부탁이야. 도와줘.
누구랑 통화하는 거야?
어, 엄마. 학교 친구랑 통화하고 있어. 나 오늘 친구들 집에 데려와도 돼?
어, 그래.
아싸, 된대. 그럼 이따 보자.
히로키가 집에 친구를 초대하는 일도 다 있네. 뭔가 기쁘다. 간식 준비해놔야겠다. 히로키는 내성적이라 먼저 친구들에게 다가가는 성격이 아니다. 그래서 여름방학인 지금도 친구와 노는 일도 없이 쭉 집에서 혼자 놀고 있었다. 그래서 살짝 걱정이 됐었는데 히로키에게도 같이 놀 친구가 있는 것 같아 다행이다.
어, 왔나 보다. 들어오라고 할게.
어?
실례를 합니다. 실례합니다야, 린.
돌아가라세요.
스모모, 여기가 너네 집도 아닌데 쫓아내려고 하면 어떡해. 실례하겠습니다.
어서 오렴.
와, 린은 린이에요.
스모모는 스모모모모모야.
나는 그냥 메이야.
린이랑 스모모랑 메이구나. 우리 히로키랑 친구해줘서 고마워. 이야, 다들 너무 귀엽다.
그럼 엄마, 우리 이제 탐구과제 해야 하니까 방에 들어오면 안 돼?
탐구과제?
응, 학교에서 여름방학 숙제로 탐구과제 해오라고 했잖아.
아, 그랬었지.
자, 가자 얘들아. 응.
탐구과제 하려고 모인 거구나. 다들 기특하네. 간식 좀 가져다 줘야지. 히로키, 간식 가져왔어. 오, 열심히들 하는데?
일단 행동 패턴을 알아보는 게 빠르겠다. 밤에 움직이는 경우가 많겠지? 근데 우리는 밤에 나갈 수는 없는데?
그건 카메라로 해결하면 된다입니다.
맞네. 내가 준비해둘게. 그리고 또 필요한 건 위치를 알 수 있게 하고 싶으니까 저게 딱 좋겠다.
오, 본격적인데? 야행성 동물에 대해서 탐구하는 건가?
어?
어머, 들켰나 보네. 아, 다들 열심히 하네. 간식도 먹으면서 하렴.
우와, 고마워.
Thank you다입니다.
아싸.
근데 뭐에 대해서 탐구하는 거니?
뭐냐면...
안 돼, 린! 엄마한테는 아직 비밀이라니까?
아, 맞다. 미안해, 히로키.
에? 엄마한테는 왜 비밀인 거야? 여름방학이 끝나면 탐구과제 발표해야 할 거잖아. 그때까지 참아.
어, 알겠어. 그럼 그때까지 기대하고 있을게. 궁금하긴 해도 히로키가 이렇게 말하니까 그냥 기다려보지 뭐. 그 후로 매일같이 히로키의 친구들이 우리 집에 찾아오게 됐다.
꽤 많이 모였네.
음, 이 정도면 발표회까지 다 끝낼 수 있겠어.
근데 어제는 정말 아찔했다. 그치? 들키는 줄 알았잖아.
맞아, 진짜 조마조마했어. 탐구는 잘 진행되고 있는 모양이네. 그렇게 여름방학이 끝나고 발표회 전날. 아, 어서와 류고. 있잖아. 하지 마라. 그 바람 피우는 거 아니네 어쩌네 하는 거. 아니, 그게 아니라 내일 당신 일 쉬는 날이지. 어, 그렇긴 한데 회사에는 갈 생각이야. 아, 그래? 잠깐만 시간 좀 내줄 수 없을까? 내일 학교에서 여름방학 탐구과제 발표회가 있거든. 히로키가 여름방학 동안 친구들이랑 같이 열심히 탐구했었단 말이야. 근데 학부모도 보러 갈 수 있다고 하니까 같이 가주면 안 돼? 그래, 뭐. 알겠어, 가자. 고마워. 히로키도 엄청 좋아할 거야. 거절할 줄 알았는데 그래도 와준다고 하니 다행이다. 히로키가 아빠도 꼭 왔으면 좋겠다고 했는데 아마 엄청 좋아하겠지. 그리고 다음날 아침.
엄마, 아빠, 오늘 꼭 보러 와야 돼.
응, 우리 아들 탐구과제 발표하는 거 기대하고 있을게. 대신 그거 끝나면 바로 일하러 가본다 난. 밥까지 같이 먹을 시간은 없어. 아, 그래?
응, 그래도 괜찮아. 그럼 다녀올게.
이따 보자, 히로키. 오늘은 학교도 오전 중에 끝나서 오랜만에 가족끼리 외식이나 할까 했는데 어쩔 수 없지. 일 때문에 바쁘다는데 근데 정말 일하러 가는 게 맞을까? 아니야. 일단 그런 생각은 접어두고 오늘은 둘이서 히로키 발표나 잘 보러 갔다 오자. 학교 진짜 오랜만이네. 그러고 보니 당신은 여기 처음 와보지 참. 어, 이제 히로키가 발표할 차례인가 봐.
영차, 영차!
컴퓨터 준비는 다 됐다입니다.
나도 됐어. 언제든 시작해도 돼, 히로키.
대박. 모니터랑 컴퓨터까지 써가면서 발표를 하다니 대단하다. 요즘 애들은 장난 아니구나.
응. 그럼 시작하자.
드디어 시작하려나 본데?
자, 그럼 저희의 탐구과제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저희는 제 아빠에 대해서 조사를 했습니다.
우와, 당신에 대해서 조사를 했대. 나에 대해서? 아마 당신이 일하고 그런 거 조사한 거 아닐까? 아, 그런 거야? 당신을 존경하고 있나 봐.
저희 아빠는 일이 바쁘다고 집에 늦게 옵니다. 그래서 저희는 그게 사실인지 조사해봤습니다.
에? 에? 저 자식이 뭐라는 거야?
그럼 일단 팔월 십일 이날은 여대생과 함께 있었습니다. 일을 한다고 한 건 거짓말이었죠.
음, 그날은 열일곱 시에 회사에서 나갔다고 동료 다나카가 말해줬지.
그런데 집에 돌아온 건 새벽이었지.
그... 여대생이랑? 아, 아니야. 이건 그게 아니라...
그리고 그 여대생과 함께 호텔로 걸어 들어갔습니다. 이게 그때 사진이야.
아니, 이런 사진은 어디서 났대? 인터뷰 영상을 들어보겠다입니다. 에? 유부남? 그런 말은 없었는데? 말도 안 돼. 결혼해서 애까지 있다니. 아, 하지마! 그거 빨리 꺼!
아빠, 발표 끝까지 들어. 팔월 십일일. 아빠는 이번에는 간호사 누나랑 만났습니다. 그 간호사 언니랑도 인터뷰를 진행했으니까 그거 틀어볼게.
뭐? 유부남? 아니, 잠깐만. 난 그냥 매칭 어플에서 보고 만났을 뿐이야. 분명히 미혼이랬는데? 감히 나를 속여? 가만 안 둬, 진짜. 어, 진짜 시, 시간만 날렸네.
히로키네 아빠, 거짓말도 나쁜 거고 불륜류는 하면 안 되는 거야. 린, 불륜이야. 아, 아직 끝난 거 아니야.
계속 가보겠다입니다. 응, 다음은 팔월 십이일. 잠깐, 잠깐만! 이제 그만해! 제발! 나는 아직 더 들어보고 싶어. 계속해봐, 히로키.
응, 이번에는 캬바쿠라 누나랑 만나서.
그만해! 료고가 불륜을 한 상대는 무려 삼십 명이나 되었다. 그리고 모두에게 미혼이라고 거짓말을 하고 다녔다고 한다. 아, 아니야. 난 바람 피운 적은 없다고. 믿어줄 거지, 카오리? 이 상황에서 그걸 믿을 수 있을 것 같아? 그...
우리는 히로키네 아빠의 가방에 위치 추적기를 달아 미행을 했고,
뭐?
히로키네 아빠가 자주 이용하는 호텔과 가게에 부탁해서 씨씨티비를 달아 증거를 모았어. 회사에 잠입 조사도 하고 그랬어.
갸바쿠라에서 샴페인 타워 한 것도 재밌었다입니다. 그렇게 증거를 모은 거구나. 뭐야 이게? 어떻게 꼬맹이들이 그런 것까지 할 수 있었던 거야?
마지막으로 이 얘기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제가 아빠에 대해서 조사하기로 한 건 엄마가 기운이 없어 보였기 때문입니다.
어?
엄마는 아빠가 바람을 피우는 것 같다고 할머니한테 상의를 했었습니다. 그걸 걱정하느라 기운이 없었던 겁니다. 하지만 돈이 없어서 흥신소에는 의뢰를 할 수 없다고 할머니한테 말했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제가 대신 탐정이 되어 조사를 했습니다. 얼른 엄마가 다시 기운을 되찾아 평소처럼 미소 지어줬으면 했기 때문입니다.
히로키, 그때 엄마랑 할머니랑 대화하는 거 들었었구나.
이걸로 저희 조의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차렷, 경례!
료고, 당신 이거 끝나고 시간 되지? 아, 아니, 일하러 가야지.
히로키네 아빠 또 거짓말한다.
일할 거 없어. 그냥 여대생 만나러 가는 거야.
유감이지만 그 여대생은 당신이 유부남이라는 소리를 듣고 두 번 다시 만나지 않을 거라고 하던데.
이제 시간 되겠네, 아빠. 엄마랑 얘기해. 그리고 엄마한테 상처 준 거 사과해. 그... 그 후 나는 히로키를 엄마한테 맡기고 료고와 대화를 나눴다. 그렇게까지 상세한 증거가 다 있었기에 료고는 조용히 모든 불륜을 인정했다. 그리고 나는 료고와 이혼하고 위자료와 양육비를 청구하는 것으로 합의를 봤다. 참고로 지금 료고는 아이들이 료고가 삼십 명이나 되는 여자들과 불륜을 저지른 사실을 회사 사람들에게 다 까발리고 다닌 바람에 회사에 발붙일 곳이 없어졌다고 한다. 특히 여직원들에게는 벌레와 다를 것 없는 취급을 받고 있다고 들었다. 정말 꼴 좋다는 생각밖에 안 든다. 근데 탐구과제로 이런 걸 하고 있었을 줄은 꿈에도 몰랐다. 히로키, 엄마를 위해 열심히 조사해줘서 고마워.
아니야, 나는 엄마가 웃어줬으면 해서 열심히 조사한 거야.
정말 고마워, 히로키. 우리 히로키 덕에 이제 엄마도 다시 웃으면서 지낼 수 있을 것 같아. 물론 료고에게 배신당한 건 힘들긴 하지만 그렇게 매일 가슴을 졸이면서 살던 때보다는 훨씬 낫다. 정말 히로키와 친구들한테 감사할 따름이다. 아, 맞다. 히로키, 이제 그 친구들과는 안 노니? 엄마는 친구들한테도 고맙다고 말해주고 싶은데.
걔네는 친구는 아니야.
에? 친구가 아니었어?
응, 나는 소심해서 학교에 친구가 없거든. 처음에는 혼자 어떻게든 해보려고 했는데 도무지 어떻게 하면 좋을지 모르겠더라고. 그래서 다른 반 애들인 걔네들이 예전에 탐정놀이를 하는 걸 본 적이 있어서 걔네들이 내 친구는 아니지만 이번 한 번만 도와달라고 부탁했던 거야.
그랬던 거구나. 히로키가 그렇게까지 노력했던 거구나. 근데 왠지 그럴 것 같긴 했지만 역시 히로키는 학교에서 친구가 없나 보네. 그럼 그 아이들이 다시 우리 집에 올 일도 없겠구나.
어?
왜 그러니, 히로키? 으아!
뭐야, 있는 거 맞네.
열으세요.
집에 없는 척하는 거 너무한 거 아니야?
지금 열어줄게. 근데 왜 거기서 들어온 거니?
초인종 눌렀는데?
응, 근데 안 나오잖아. 어, 미안해. 못 들었나 봐.
이번 한 번만 용서해줄게.
근데 다들 무슨 일로 왔니?
어, 우리 집엔 왜 왔어? 그야 당연히 놀려고 온 거지.
응, 공원 가서 현실 소꿉놀이 하자.
탐구과제로 쌓은 경험이 분명 빛을 발하게 될 거야. 어, 아니, 근데 우리가 친구는 아니잖아. 에? 우리가 왜 친구가 아니야?
맞아, 너는 우리 친구지.
아니면 뭐 형제로 지낼까? 형제의 잔을 나눌 거면 여기 잔은 있는데.
친구였어? 우리?
응.
응.
당연하지.
그, 그렇구나. 가서 놀고 와, 히로키. 응, 응. 나 린이랑 스모모랑 메이랑 놀고 올게. 재밌게 놀고 오렴. 아, 맞다. 린, 스모모, 메이. 탐구과제 같이 해줘서 고마워. 덕분에 아줌마가 지금은 맨날 웃으면서 지내.
만천해요.
천만에요.
또 무슨 일이 생기면 도와줄 테니까 말해.
<laughs> 그럼 그때도 또 잘 부탁해. 히로키가 엄청 기뻐하는 눈치였다. 그 후 린과 스모모와 메이 덕에 히로키는 학교에서 많은 친구들이 생겼다고 한다. 평소보다 더 밝은 얼굴로 학교에 다니고 있다. 정말 그 아이들이 히로키의 친구가 돼줘서 다행이다. 가끔 아이들과 장난을 과하게 쳐서 선생님한테 혼나서 돌아오는 날도 있지만 그것도 지금까지는 한 번도 없었던 일이라 그건 그거대로 기쁘다. 물론 나도 히로키한테 한마디 하기도 하지만 이렇게 히로키는 한 걸음씩 앞으로 나아가고 있다. 나도 히로키한테 지지 않도록 료고와의 과거를 이겨내고 한 걸음씩 나아가야지.